안녕하세요 여러분, 간준모TV입니다. 제1급, 2급 감염병은 모두 정확히 암기하고 계시죠? 이전에 올린 영상들을 참고하셔서 암기한 내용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오늘은 제1급, 2급 감염병에 이어 제3급 감염병을 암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급 감염병은 24시간 이내에 신고하면 되는데요. 점점 그 개수가 늘어나 너무 많아서 제3급 감염병으로 분류되는 질병은 두 가지 문장으로 분리해서 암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암기할 질병과 암기에 사용할 음절들을 확인해 볼게요.
유비저, 크로이츠펠트 야코병 및 변종 크로이츠펠트 야코병, 웨스트 나일열, 치쿤구니아열, 진드기 매개 뇌염, 발진티푸스, 발진열, 공수병, 황열까지.
이 질병들을 외울 문장은 유비와 야코비, 나일강 치쿤에서 진드기에 물려 발발 떨며 공황에 빠졌다입니다. 문장과 함께 빨간색으로 표시해드린 부분만 확인할 수 있으면 선택지에 나왔을 때 정말 빠르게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유비와 야코비, 나일강 치쿤에서 진드기에 물려 발발 떨며 공황에 빠졌다. 그럼 나머지 질병과 글자들도 같이 알아볼까요?
신증후군 출혈열, 렙토스피라증, 쯔쯔가무시증, 라임병, 큐열, 뎅기열, 말라리아, 레지오넬라증, 지카바이러스 감염증, 비브리오 패혈증, 브루셀라증, 후천성 면역결핍증 에이즈, B형 간염, C형 간염, 일본뇌염과 파상풍, 그리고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SFTS까지.
어우, 정말 많네요. 이 감염병들은 다음의 문장으로 암기해 봅시다. 신증후 래퍼 쯔라큐댕은 말레지와 비브르를 여행하던 중 후천성 BC네파가 이상해 혈소판을 검사했다. 말레지와 비브르는 여행지 이름처럼 암기해보도록 하겠고요. 억지로 이어놓은 것 같아도 쯔라큐댕은 생각보다 입에 착착 붙으니까 이번에도 꼭 입으로 소리내어 따라해주세요. 같이 한번 더 읽어볼게요. 신증후 래퍼 쯔라큐댕은 말레지와 비브르를 여행하던 중 후천성 BC네파가 이상해서 혈소판을 검사했다. 이 문장까지 정확하게 암기해주시고요. 4급 감염병의 경우에는 따로 문장을 만들지 않았지만 1, 2, 3급 감염병을 확실히 암기하면 7일 이내 신고해야 하고 표본 감시가 필요한 4급 감염병은 선택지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암기했던 1급에서 3급까지의 감염병 해당 질환 암기 문장 다시 한 번씩 확인하면서 감염병 암기 꿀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1급 감염병 암기 문장이었죠? 신신보라가 콩고에 있는 SM테리아에 가서 마패를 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동남아 탄두리 치킨 내놔! 2급 감염병은 조금 무서운 문장으로 암기했었어요. AB대장이 장터 폴카페에서 파는 세균 콜라를 마셔 100일간 풍성한 폐수와 홍수에 빠지고 방코 포도결핵이 유행했다. 그럼 오늘 암기한 3급까지 읽어볼게요. 유비와 야코비, 나일강 치쿤에서 진드기에 물려 발발 떨며 공황에 빠졌다. 마지막 문장도 같이 볼까요? 신증후 래퍼 쯔라큐댕은 말레지와 비브르를 여행하던 중 후천성 BC네파가 이상해서 혈소판을 검사했다. 이제 감염병 관련 문제는 보자마자 정답을 골라낼 수 있겠죠? 시험까지 이제 정말 며칠 남지 않았네요. 끝까지 힘내시고 간준모TV가 여러분의 건승을 빌겠습니다. 화이팅!